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수년째 끌어온 과천시 하수처리장 이전 문제가 가닥을 잡았습니다. 과천시가 선바위역 부근을 이전 부지로 결정했는데요. 시는 하수도 기본계획을 수립한 뒤 이전 사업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이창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육 년 하루에 삼만 톤을 처리할 수 있는 시설로 건설된 과천시 하수처리장. 건립된 지 삼십육 년 된 지금은 시설이 노후화돼 하루 만 구천 톤 정도만 처리가 가능합니다. 과천시는 지난 이천십사 년 하수도 정비 기본계획 수립 용역을 진행하면서 하수처리장을 포함한 환경사업소 이전을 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삼 기 신도시인 과천지구가 지정되면서 엘에이치와 과천시는 서초구 경계인 주암동 일대를 부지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서초구 주민들이 강력히 반대하면서 부지 선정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과천시민은 서초구 바로 옆에 주암동 일대를 요구해왔고 서울 서초구민들은 경계에서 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을 요구하며 팽팽히 맞서왔습니다. 하수처리장 이전 문제로 재건축 등 도시개발 사업이 지연될 우려가 높아진 과천시는 고민 끝에 하수처리장 부지를 결정했습니다. 대상 부지는 지하철 사 호선 선바위역과 국궁장 주변으로 시는 이 일대 십이만 제곱미터에 하수처리장을 새로 지을 예정입니다. 부지를 결정한 과천시는 중단된 하수도 정비 기본 계획을 다시 수립해 하수처리장 이전 사업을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Btv news 이창호입니다.